할렐루야, 주여 감사합니다. 말씀하소서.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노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지어다. 지금은 폭풍 전야로다. 폭풍이 몰려오고 있도다. 준비하라. 사랑하는 신부들아, 너희 영혼을 정결케 하였느냐? 갑작스런 파괴가 몰려올 때가 되었구나. 사랑하는 신부들아, 너희 영혼을 잘 지켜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뜻을 지켜라. 내 생각이 너희 생각이 되도록 너희 모든 것을 주 하나님 앞에 내려놓아라. 아버지의 뜻이 온전히 너희 삶 속에 이루어지도록 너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고 너희 부족한 것을 인하여 주 앞에 아뢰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여라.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도우시나니 너희 모든 것을 주장하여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열매 맺도록 인도하실 것이니라. 잠시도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주 안에 온전히 거하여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지어다. 너희는 하나님의 뜻인지 너희 육에서 나온 뜻인지 항상 분별하여서 하나님께 순복하는 자가 될지어다. 하나님께서 너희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 말씀하시나니 너희는 죄에 민감하여져서 모든 죄를 속히 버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뜻을 행하여서 하나님의 온전한 신부가 영성을 갖출지어다. 하나님께서는 너희 모두에게 가르치시나니 그 인도함을 받을지어다. 혼탁한 영으로 너희가 힘을 잃지 않기를 원하나니 하나님께서는 너희 영혼을 맑게 하시며 강하고 담대한 영으로 충만케 하시사 모든 악을 이길 힘을 주실 것이니라. 항상 기뻐하고 모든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것이 신부가 갖추어야 할 영성이나니 너희 영혼이 평안함을 입기 원하노라. 사랑하는 자녀들아, 너희는 하루하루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아가며 천국 백성으로 신부로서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너희 삶이 변화되어야 할 것이니 부지런히 하나님을 아는 일에 힘쓸지어다. 너희가 하나님을 찾고 구하면 하나님께서 더 많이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나니 그 인도함을 받는 자는 그 영성이 새로워질 것이니라. 변화될 것이며 열매 맺을 것이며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자들이 될 것이니 하나님을 증거하는 너희들이 나의 신부이니라. 너희 생각이 변하고 너희 언어가 변하고 너희 삶이 변화되는 놀라운 축복의 삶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부딪히는 일이 있을 것이나 작은 고난에도 하나님의 다 뜻이 있나니 모든 것을 이기는 자 그들이 나의 신부가 될 것이니라. 인내하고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며 모든 역경 고난을 이길지어다. 지금 받는 고난 역경은 장차 누릴 영광과 비교할 수 없나니 너희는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며 소망하며 오늘의 어려움을 이겨낼지어다. 고난 없이는 성숙할 수 없나니 너희 영이 고난을 통하여 아름다운 영혼으로 승화되는 것이니라. 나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를 순종으로 따라오는 자가 나의 아름다운 신부가 될 수 있느니라. 고난 없는 자가 어찌 나를 알겠느냐? 나를 아는 자들이 나의 신부가 되리라. 오늘도 나는 너희를 사랑으로 지켜보노라. 너희 아픔을 보면서 나는 더욱 아파하노라. 나는 너희를 다 싸매주고 회복해주고 위로하여 주며 좋은 것으로 채워주기를 원하나니 인내하라. 끝까지 승리하여서 나의 보상을 받기 원하나니 천국이 너희 것이 되리라. 나의 지극한 사랑을 알지어다. 이제 막바지에 왔으니 나의 천국에서 곧 아름다운 잔치에서 즐거움을 나누자꾸나. 인내하고 승리하라. 샬롬.